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 2장이 되겠습니다. 사회복지정책 역사적 전개. 재밌죠? <clears throat> 역사는 뭐든지 재밌지 않습니까? 두 문제, 많게 나오면 두 문제, 적게 나오면 한 문제. 여러분 시험 볼 때 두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합시다. 영국의 사회복지 정책의 역사예요. 영국. 자, 정리 좀 해볼까요? 영국. God save the Queen. 영국. 영국은요, 빈민이에요, 빈민. 영국은 그냥 빈민 정책. 영국 그러면 빈민 정책. 그 다음에 독일. 독일 그러면 뭐죠? 사회보험. 독일 그러면 사회보험. 미국. 미국 그러면 사회보장. 다른 말로 공공부조, 공공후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얘를 물어보는 거예요. 영국 그럼 빈민. 기억, 길버트법은 빈민의 비참한 생활과 착취를 개선하기 위해서 키워드 원외 구제를 허용했다. 빙고. 맞죠? 길버트 상원의원이. 스피맨 앤드법은 빈민의 임금을 보충하기 위해, 빈민 또 나왔네. 빈민, 빈민, 임금을 보충하기 위해 가족 수에 따라 n분의 1 또는 아동 수에 따라 보조금을 지급할 수 있겠다. 빙고 맞죠? 신빈민법은 1834년, 얘는 빈민이란 용어를 쓰고 있지만 부자들을 위한 법이기 때문에 개악법, 말은 빈민이지만 개악법. 열등처우의 원칙을 적용하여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 개념의 청교도 개념, 성경책에 있는 거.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최하 노동자보다 더 많이 받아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죽지 않을 정도로만 준다는 거예요. 적용하였고 원내 구제를 금지한 게 아니라 허용했죠. 작업장 활용의 원칙으로. 원내 구제를 금지한 게 아니라 허용하기 시작했다고요. 다시 다 작업장으로 집어넣어버렸다고. 시설로 집어넣어버리고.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잘 나가다가 여기서 딱 3000% 빠진 거예요. 왕립 빈민법위원회 소수파 보고서는 소수파 대표적인 누구예요? 비버리지.
비버리지는 복지를 하자는 쪽이죠. 인보관이죠. 사회를 변화시키자는 쪽이죠. 구빈법의 폐지보다는 개혁을 주장했다? 구빈법의 폐지보다 구빈법. 근데 이것도 좀 애매하네요. 여기서 말한 구빈법이라는 거는 엘리자베스 구빈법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근데 소수파 보고서, 다수파 보고서는 1909년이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신빈민법이라 얘기했는데 왜 뜬금없이 왜 신빈민법 또는 개정구빈법이라고 하고 왜, 아, 구빈법. 아, 구빈법. 옛날 법이 아니라 개정구빈법 또는 신빈민법. 아, 참. 교재는 다 이렇게 나오죠. 개정빈민법 또는 개정구빈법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그냥 구빈법 이렇게. 아유, 참 당황스럽습니다. 아무튼 어떻게 생각해. 아무튼 그냥, 예? 아니죠. 구빈법의 폐지를 외쳤죠. 이 사람들은. 비버리지는요, 구빈법 폐지하고 개혁을 강조한 쪽이죠. 비버리지 보고서를 근거로 하여 가족수당법, 국민부조법. 그렇죠. 나중에 이제 비버리지가 딱 윈스턴 처칠과 함께 한 거죠. 정답 기역, 니은, 미음. 여기 있네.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전반적으로 물어보는 형태의 그러한 문제가 됐습니다. 다음 우리 키워드 166번이 되겠고, 1942년 비버리지 보고서에서 규정한 5대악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무지, 질병, 나태, 궁핍, 산재는 안 들어가죠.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91%. 네, 잘하셨어요. 다음. 그래서 5대악 한번 써볼까요? 무지, 불결, 나태, 질병, 그리고 빈곤이죠. 5대악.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빈곤이 빠진 거죠.
맞죠? 무지, 불결, 나태. 무지, 불결, 나태. 결핍, 궁핍. 아, 죄송합니다. 궁핍, 이거를 빈곤으로 봐야 돼요. 이걸 빈곤으로 봐야 되네. 그럼 무지 있고, 질병 있고, 빈곤 있고, 나태 있고, 아, 불결이 빠졌네요. 불결. 위생. 위생. 다음. 어떻든 간에 91% 잘하셨습니다. 산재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 키워드 166번이 되겠습니다. 3번 영국의 구빈제도 역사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1601년에 엘리자베스 빈민법은 빈민을 노동력이 있는 빈민, 노동력 없는 빈민, 아동을. 그래서 노동력이 있는 빈민은 작업장으로 보냈고 workhouse. 그 다음에 노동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어디로 보냈다? Poorhouse. 구빈원, 시설로 보냈다. 여기 시설입니다. 구빈원은. 그 다음에 빈곤, 아동, 얘네들은 기술자 집에 보내서 도제로 기술을 전수받게끔 도제로 활용했다. 요거 맞는 거죠. 요거는. 1662년 정주법은 불황자들의 자유로운 이동을 금지하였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주법을 한자로 쓰면 정해놓는다, 머무를 주자, 머무르게끔 딱 고정시켜 놓는다. 픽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빈민의 자유로운 이동을 금지시킨 거다. 요거 맞는 거죠. 1782년 길버트법은 원외 구제를 허용했습니다. 이거 아까 했죠? 1795년 스페인법은 열등처우의 원칙. 열등처우의 원칙을 명문화한 거는 1834년에 신빈민법이죠. 개악법인 또는 개정구빈법이죠. 틀렸죠? 1834년 신빈민법 노동능력 있는 빈민에 대한 원외 구제를 폐지하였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어디로 집어넣습니까? 작업장 활용의 원칙. 작업장으로 다 집어넣어버렸습니다. 작업장 활용의 원칙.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4번이 되겠습니다. 5번을 하신 분이 의외로 많으시네. 헷갈리신 것 같습니다. 다음 기출회독 166번이 되겠고요. 자, 4번 사회복지 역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보시면 길버트법은 작업장 노동의 비인도적인 또는 비인간적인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원외구제를 실시한, 이거 아까 했죠? 맞죠? 니은 신빈민법은 특권적 지주계급을 위한 법으로, 맞죠? 계약법이라고, 부르주아를 위한 계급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구빈 업무를 전국적으로 통일했다. 아니에요. 구빈 업무가 아니라 구빈 비용이에요. 구빈 비용 또는 구빈 지출을 전국적으로 통일한 거죠. 그게 바로 균일처우의 원칙이에요. 다시 한번, 구빈 업무를 전국적으로 통일한 게 아니라 오히려 구빈 업무는요, 교구 단위로 지방에다가 오히려 더 위임을 줬어요. 그리고 대신에 구빈 비용만큼은 어떻게 한다? 똑같이 대우하라는 거죠. 어디는 많이 주고 어디는 적게 주고 빈민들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말장난 같죠. 그래서 언뜻 보면 맞을 것 같지만 구빈 업무가 아니라 구빈 비용 지출을 전국 단위로 균일 처우하게끔 통일시킨 거죠. 그래서 니은은 틀린 겁니다. 미국의 사회보장법은 연방정부의 책임을 축소하고, 아니죠. 연방정부는 다른 말로 중앙정부죠. 중앙정부의 책임을 확대시켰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이. 그러면서 지방정부의 책임을 어떻게 했다? 축소시켰다는 거죠. 비스마르크는 독일 제국의 사회통합을 위해서 사회보험을 도입하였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는 거죠. 다음. 자, 166번 우리 기출회독에 명시가 되어 있고, 5번 문제 신빈민법에 관한 설명 옳은 것은, 신빈민법은 뭐 너무 잘 나오죠. 영국의 또는 사회복지 역사에서. 1832년 왕립위원회의 조사를 토대로 1834년에 제정되었습니다. 국가의 도움을 받는 사람의 처우는 스스로 벌어서 생활하는 최하위 노동자 생활 수준보다 높지 않아야 한다는 원칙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걸 뭐라고 그랬죠? 열등처우의 원칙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열등처우의 원칙. 원외구제를 인정, 아니죠. 원내구제를 인정한 거죠. 원내구제. 다시 한번 원외구제가 아니라 원내구제를 인정한 거죠. 즉 다시 얘기하면 원외구제를 폐지하게 된 거죠. 정답 3번이죠. 구빈 행정체계를 통일시키고자 하였습니다. 빈민을 가치 있는 빈민과 가치 없는 빈민으로 분류하였습니다. 맞죠? 정답 몇 번이다? 3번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COS 자선조직협회에 나오는 내용이죠. 지금 자선조직협회. 이건 자선조직협회 슬로건이에요.
자선조직협회는 1880년대 후반에 나온다는 거예요. 이건 지금 1834년이에요. 50년 전에 나온다는 거죠. 이건 1834. 이해되십니까? 가치 있는 빈민, 가치 없는. 이거는 COS 1880년대 후반에 나오는 COS의 슬로건이란 말이에요. 시대적으로 얘네들이 더 앞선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갑자기 이게 왜 튀어나오냐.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오히려 신빈민법이 COS에 영향을 준 거죠. 이렇게 해야 되죠. 우리 기출에도 166번이 되겠습니다. 6번 사회복지 역사에 관한 내용 중 연결이 옳은 것만 우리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자베스 구빈법, 열등처우의 원칙 아니죠. 이 열등처우의 원칙은 이게 아니라 노동 능력 있는 사람은 작업장으로 보내고 노동 능력이 없는 사람은 구빈원으로 보내고 어린이들은 도제로 보냈다. 요거. 그리고 중앙은 법을 제정하고 감독관을 파견했다는 거. 반면에 지방은 관리 운영을 했다는 거. 그리고 세금 징수 업무도 했다는 거. 이렇게. 길버트법은 원외구제 바로 나왔네요. 계속 나오네. 길버트법 원외구제 허용. 요거 맞습니다. 비스마르크 3대 사회보험은 질병보험 또는 재해보험, 의료보험 같은 말. 1883년. 실업보험은 아니에요. 실업보험은 영국입니다. 언제? 1911년. 그래서 국민보험법의 2부가 1부는 건강보험법이고요. 2부 파트 1, 파트 2로 나누는데 파트 1이 건강보험법이고 파트 2가 실업보험이에요. 그래서 영국입니다. 실업보험은 영국이 최초로 나와요. 오히려 산재보험이 나와야죠. 산재보험. 비스마르크 그러면 그 다음은 산재보험. 요게 1884년. 그 다음에 노령 폐질연금 또는 노령 폐질보험, 국민연금이죠. 요게 1889년. 이렇게 되는 거죠. 미국의 사회보장법, 보편적 의료보험, 아니에요. 선별적이에요. 얘네들은 보편적 의료보험 제도 한 적이 없어요. 미국은 지금까지도. 오바마 대통령이 입법 발의해서 올렸는데 상원에서 기각당했어요. 결국은. 그래서 보편적 의료보험 제도를 못해요. 선별적입니다. 뭐 대표적인 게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같은 형태죠.
비버리지 보고서 소득 비례 방식의 사회보험 도입. 소득 비례 방식이요? 그러면 결국 가진 사람 또는 능력 있는 사람은 사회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데 그런 개념이 아니죠. 그 정답은 몇 번이다? 2번이 되겠습니다. 1번을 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이거 헷갈리신 거예요, 지금. 1번으로 했다는 얘기는 24%라는 거는 헷갈리셨다는 거예요, 지금. 열등처의 원칙. 열등처의 원칙 그러면 1834년 신빈민법 또는 개정구빈. 우리 키워드 166번에 자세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비버리지 보고서 또 나왔네요. 제시한 조건을 모두 골라보시면 가족수당, 아동수당, 부활이라고 해야 돼요. 부활. 1883년에 34년에 폐지됐던 가족수당을 부활해야 됩니다. 요거 맞고, 완전고용해입니다. 맞고, 포괄적 의료 및 재활 서비스, 이걸 National Health System이라고 하죠. 그 유명한. 맞고, 최저임금 이건 아니에요. 기역, 니은, 디귿. 정답 4번이 되겠습니다. 이건 외우셔야 됩니다. 아동수당, 가족수당 또는 사회수당 부활, 완전고용 확립, 포괄적 의료 또는 재활서비스 확대 또는 무슨 뭐 확대 개편, 그러면서 NHS 이렇게 나옵니다. 아유, 이게 왜 또 44%? 이게 다 맞다고 또 하셨네. 최저임금하고는 상관이 없죠. 오히려 최저임금보다는 뭐가 나와야 돼요? 얘보다는 내셔널, 아마 헷갈리신 것 같아요. 이것도. National Health, 아 죄송합니다. National Health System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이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다 적을게요. 이게 아니라 얘는 이게 나와야 돼요. National Minimum, National Minimum 이게 나와야죠. National Minimum. 헷갈리실 수도 있겠네. 그래서 국민 최저 수준 보장 또는 국민 표준 수준 보장. 그러니까 최저임금하고 개념이 달라요. 우리나라 사회보장법에 영향을 준 요 말이 나와야죠. 내셔널 미니멈. 요 말이 나와야 돼요. 최저임금하고는 좀 동떨어지는 개념이죠. 다음 우리 키워드 166번이 되겠고, 자, 그래서 이번 시간 2장 사회복지 정책의 역사적 전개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이 부분은요, 우리 쪽에서는, 그러니까 정책론에서는 한 문제 두 문제 나오고 이게 지사론에서도 나와요. 공부하셨잖아요. 그 다음에 실천론, 기술론 쪽에도 언급이 돼요. 어떻든 간에 분명히 나와요. 몇 문제가 나오냐 그 차이뿐이지. 그래서 어떻든 간에 우리 쪽에서도 최소 한 문제는 꾸준히 출제가 된다. 이렇게 해서 꼼꼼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